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에는 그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주님이 강림하실 일에 대해서 곧 오실 것이다. 그래서 이게 잘못된 예언이나 소문이나 또 바울이 보냈다 하는 잘못된 만든 그런 편지로나 주의 심판의 날이 곧 이르렀다고 해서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지 말아야 할 것을 경고한 내용이 이 장에 쭉 십이 절까지 그렇게 들어 있었고, 여기 십삼 절부터는 그렇게 경계한 말씀 다음에 여기 지금 이 십사 절부터는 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위로하며 소망을 주며 기쁨을 주는 그런 말씀, 그게 십삼 절부터 들어 있습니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그래 여러분, 주님이 사랑하시는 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에 관하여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런 감사의 제목이 있다. 아, 여러분, 어, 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예수님을 이렇게 만나보거나 아, 예수님을 어, 이렇게 경험한 적이 없는 사람들인데, 예, 주님이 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사랑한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본 일이 없지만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이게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이라고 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항상 너희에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하다. 여러분, 데살로니가 성도들 때문에 바울이 감사하다. 왜냐하면은 그들이 예수님을 받아들였기 때문에 그렇죠. 예수 믿는 것이 바울에게 감사한 거예요. 여러분이 전도해서 한 사람이 예수 믿으면요, 저와 여러분 하나님께 감사가 저절로 나옵니다. 어떻게 여러분 안 믿는 사람이 예수를 믿을 수 있냐고요? 그게, 그게 복이죠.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아, 여러분 믿지 않는 사람들 중에도 하나님이 택한 사람이 있는데 본인이 잘 몰라요. 우리도 잘 모르고. 근데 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주님이 택했다는 겁니다. 그 여러분 택하사, 거기 에, 감사의 제목이 일 번이 뭐냐? 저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하나님이 택해 놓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천국 백성으로 어, 표를 찍어 놨다는 거죠. 예, 택하신 거. 저와 여러분도 택함을 받아서 예, 이게 예배 드리고 있는 줄 믿습니다. 택하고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거룩이라는 건 구별해 놨다 그런 뜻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세상 사람들 가운데서 어, 갈라내어서 구별해 놨다. 너는 천국 백성이다. 그게 여러분 거룩입니다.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했다. 자, 여러분 택하고, 예, 거룩하게 구별해 놨고, 그 다음에요, 어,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셨다. 이거 다 하나님이 하신 겁니다. 주께서 하신 거죠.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을 택하시고 또 그 다음에 예, 성령으로 구별해 놨고 그 다음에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다 해놓으신 것이다. 이게 감사죠, 감사. 여러분, 여러분 십삼 절에 하나님께 감사할 제목이 그거라는 겁니다. 예, 여러분 안 믿는 사람은 이게 무슨 말인지 전혀 모르죠. 근데 믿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택하고 구별하고 그 다음에 구원받게 그렇게 해 놓으셨다. 자, 이를 위하여, 자, 여러분 어, 택하고 거룩하게 구별해 놓고 구원받게 한 것, 어, 이것을 위하여 우리를 복음으로 너희를 어, 우리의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 부르셨다. 여러분 택하고 구별하고 어, 구원받게 하려고 예, 바울을 불러서 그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예, 여러분 복음을 전하게. 여러분 거기 이 절에 십사 절에 보세요. 이를 위해서 어, 우리를 예, 우리가 가진 복음으로 데살로니가 성도 너희를 예, 부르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에, 여러분 믿으면요, 예, 그리스도의 영광을 어, 저와 여러분이 예, 받고 얻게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 복음을 가지고 오늘도 예수님이 믿지 않은 사람을 부르신다, 그런 뜻입니다. 우리가 예, 복음을 전해야 아, 여러분 저 안 믿는 사람들이요, 예, 하나님께 돌아오는 예, 그런 일이 일어나는 겁니다. 우리가 안 전하면 아무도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복음을 전하는 것이 예, 이것이 예, 그 우리 믿는 자들이 해야 하는 일이고요. 또 바울이 예, 우리의 복음으로, 우리가 전한 복음으로 어, 그걸 통해서 예, 너희들을 하나님이 부르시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십니다. 그러면 전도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전도하지 않으면요, 아무도 여러분 구원받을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 전도하는 것. 그러므로 형제들아, 굳건하게 서서 말로나 우리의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그 전통을 지켜라.
에, 여러분, 그래 성경 말씀이 사실은 전통인데, 여러분 바울이 전한 여기 그러므로 형제들아 굳건하게 서서 우리가 전한 말로나 우리, 우리의, 우리가 전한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 그것을 지켜야지, 어떤 사람이 예언을 하거나 말로 아니면 다른 가짜 편지를 받아가지고 그거 받아가지고 막 주님의 날이 임할 거라고 어, 그렇게 에, 여러분 흔들리거나 두려워하거나 그렇게 절대로 해서는 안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성경 외에 다른 걸 가지고 누가 말하면요, 에, 그것은 에, 여러분 진리가 아니고 전통다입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에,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켜라 할 때 이 전통은 성경 말씀이고 어, 바울이 전한 복음 이것만 전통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원한 위로와 좋은 소망을 은혜로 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너희의 마음을 위로하시고 했는데, 그 왜 위로하느냐 하면은 지금 여러분 어, 마음이 흔들리고 두려워하고 어, 주의 날이 올 거라고 어, 여러분 사람들이 막 다 정신을 못 차리고 있으니까 편안한 마음을 가지고 어, 너희 마음을 위로하시고 모든 선한 일과 말에 굳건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래 여러분 선한 일, 선한 말 이것이요 바로 서는 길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마음이 한 번요, 어, 여러분 종말이 온다 그런 에, 그런 말에 속아서 어, 여러분 막 집도 다 팔고 논도 다 팔고 에, 그래가지고 어, 여러분 이제 막살이를 하고 있다가 아니 이, 모든 선한 일을 열심히 하고 말도 조심하고 어, 그렇게 하기를 원하노라 하니까 마음이 한번 이렇게 들뜨면요, 여러분 마음이 안 잡힙니다. 어린아이들도 어, 엄마가 한번 음, 장난감 사줄게 그래가지고요 마음을 에, 괜히 이렇게 한번 에, 들떠놓게 해놓으면요 그 마음을 진정시키지를 못합니다. 놀이공원 한번 가자 그러면요 갈 때까지 보채죠. 그죠? 사람이라는 게 한번 이렇게 종말이 올 거라고 기대했다가 어, 여러분 바울은 지금 임박한 종말이 올 거라고 그렇게 말하지 않죠. 어, 종말이 올 때는 나중에 언젠가 갑자기 오는 거지 지금 곧 바로 오는 게 아니다 그렇게 말하니까 이 마음이 한번 여러분 거기 이 절, 아, 이 장 이 절에 보면 어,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지 두려워하거나 하지 말아야 된다 할 때 마음이 흔들리고 두려워하는 그런 마음이 있어서 종말에 한번 이렇게 빠졌던 사람들이 정신을 못 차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십칠 절에 너희 마음을 위로하시고 모든 선한 일과 말에 굳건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정신 차리라 그런 얘기입니다.
그게 위로와 소망입니다. 아, 오늘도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이 막, 어, 뭐 어떤 어떤 일에 은혜를 받았다고 펄펄 뛰거나 막 어떤 때는 막 열심히 새벽기도 나왔다가 어떤 때는 또 막, 어, 여러분 또 막 사경을 헤매고 정신 못 차리고 그렇게 하면요, 마귀가 그런 사람들을 자꾸만 어, 여러분 괴롭힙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게 한번 어, 저와 여러분이 이 말씀을 듣고 굳게 서라, 흔들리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막 그런 말씀이 굳게 서라 그런 얘기입니다. 자, 삼 장 일 절입니다. 끝으로 아주 중요한 것을 지금 다루고 있는데 마지막으로 형제들아. 그래 여러분 중요한 걸 말할 때 에, 내가 마지막에 마지막 말이다, 중요한 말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너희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퍼져나가서 영광스럽게 되고. 자, 여러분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주님의 말씀이 들어갔는데 그 말씀이 다른 사람들에게 퍼져나간 거죠. 예, 이게 여러분 어, 복음이 전달되는 건데 예, 말씀이 예, 여러분 달려나가는 겁니다. 자, 여러분 예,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퍼져나가 영광스럽게 되는 것. 예. 예, 여러분 어, 이것이 예, 바울이요 어, 기도를 부탁하면서 형제들아 너희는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기를 했는데 어, 바울의 일행, 그렇게 바울과 바나바와 누가와 실라와 이런 사람들이 뭐라 하느냐, 자기들이 복음을 들고 나가니까 우리를 위해서 기도했는데 에, 기도해달라고 부탁을 하면서 우리가 전한 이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하는 것은요, 데살로니가 성도들처럼 바울이 딴 데 가서 복음을 전했는데도 복음이 막 퍼져나가게 해달라고 중보 기도를 부탁하는 겁니다. 그렇죠? 지금 바울의 일행은 고린도에 가서 지금 교회를 여러분 막 이렇게 개척해서 교회를 세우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니까 데살로니가 성도들 보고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달라, 복음이 전파돼 나가도록 그렇게 기도해달라 하고 중보 기도를 부탁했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데살로니가 성도들이요, 기도하면 어, 기도하게 되면요, 자기들도 은혜 받고 복음 전하는 바울의 일행도요, 은혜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중보 기도는 그런 겁니다. 이 절에 두 번째 부탁, 기도 부탁을 하는데 또한 우리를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지, 건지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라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바울과 바울의 일행이 전도하러 다니면요, 어, 바울을 잡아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죠. 어, 그리고 어, 환난과 핍박이 따라오고요. 어, 어려움이 따라옵니다. 복음 전하는 데는. 그런데 그런 사람들을 만나지 않게, 여러분 또한 우리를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을 에, 만나지 않게 하옵소서 하고 기도하라는 겁니다. 아, 여러분 전도하는 사람들은 항상 위험합니다. 그죠? 고대 사회에서는. 그런 사람들을 만나지 않게. 에, 그래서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다. 그 말은요, 전도를 하러 갔는데 다 믿는 건 아니라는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요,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 죽이는 일도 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 교회 온다고 다 여러분 믿음 있는 모든 사람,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다. 그러니까 오늘도 여러분 전도하러 간다고 해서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하나님은 바라지만 어떤 사람은요, 끝까지 구원 안 받고 예수 믿는 사람을 핍박하는 그런 사람들이 세상에 있다는 겁니다. 예배당 안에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너무 순진하게 아, 다 믿을 거다, 우리도 전도하러 가면 우리가 열심히 전도하면 믿을 거다 했는데요, 다 믿는 게 아니죠. 그래서 여러분 믿음은 모든 사람의 선물이 아니다. 믿을 사람은 믿고 안 믿을 사람은 절대로 안 믿는다. 그리고 여러분 안 믿는 정도가 아니라 바울의 일행을 부당하게 대우하는, 음, 괴롭히는 그런 사람들이 있는데 그런 사람들에게서 어, 혹시 죽을 위험이 있으면 주님이 건져달라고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달라, 예, 그렇게 부탁을 하는 겁니다. 만약에 여러분 어, 첫 번째 기도 제목은 예, 우리가 어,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어, 다른 데 가서 전도해도 이게 복음이 퍼져나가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부당한 악한 사람들을 만나지 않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했는데, 그렇게 하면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기도하겠죠. 어, 기도하면 여러분 삼 절에 보세요. 주님은 그 기도를 들으시고 신실하사 믿을 만한 분이라서 오히려 너희를 굳세게 하시고. 자, 여러분 누구를 보고 기도해달라 했죠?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 보고 기도해달라 했죠. 근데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바울의 일행을 위해서 기도하면요, 데살로니가 성도 그 사람들이 그 사람들을 주님이 오히려 어, 굳건하게 하신다, 그런 얘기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안 믿는 친구를 위해 기도했는데 안 믿는 친구가 잘 되기도 하는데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더 성장하고요, 굳세게지고 더 잘 됩니다. 그래서 기도했는데 주님은 신실하셔서 오히려 너희를 굳세게 하시고, 그게 앞에다가 오히려 적어놔야 됩니다. 그래야 읽기가 술습니다. 오히려 기도한 너희를 굳건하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서 오히려, 오히려 너희를 지키시리라.
여러분, 바울은 바울의 일행을 지켜달라고 기도 부탁했는데 주님은 중보 기도를 한 너희를 오히려 하나님이 굳건하게 지키시고 악한 자에게서 너희를 지켜주실 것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다른 사람을 위해서 중보 기도했는데 내가 더 여러분 은혜도 받고 복도 받고 더 강건해지고, 여러분 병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했는데 내 병이 나아요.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중보 기도가 그 사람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 나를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 사람을 위해서도 하고 나도 위해서 어, 기도하는 겁니다. 이게 여러분 비밀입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은 그래서 기도하는 거예요. 아, 기도하니까 뭐 맨날 뭐 달라는 기도가 아니라, 아, 여러분 어, 오늘도 우리가 뭐 선교사님을 위해서 중보 기도하고 교인들의 아픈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렇게 할 때에 오히려 주님은 신실하신 분이라서 기도하는 너희를 굳건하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서 너희를 오히려 지켜주신다. 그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친구가 공부를 잘 못하면요, 하나님 저 친구 공부 잘하게 해주세요. 잘 믿게 해주세요. 근데요 나중에 자기가 공부 잘하고 자기가 더 잘 믿는 거야. 하나님은 그런 은혜를 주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그래 그런 분이라서 주님은 미뻐서 하는 것은요 신실하신 분이다. 이쁘다 그 말이 아닙니다. 신실하신 분이라서 어, 우리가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했는데 오히려 우리가 더 잘 되는 그런 복을 주님이 주신다. 이게 비밀입니다. 안 믿는 사람은 그걸 몰라요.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어디 전도하러 가거나 남의 집에 들어갔을 때 그 집의 편안을 위해서 기도하라. 어, 저와 여러분이 어떤 집에 들어가는데 하나님 이 집에 평안을 주시고 복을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했는데 그 사람이 복 받을 만한, 만한 사람이면 그 사람이 복을 받고요. 그 사람이 복 받을 만한 사람이 아니면 그 빈복이 오히려 저와 여러분에게 돌아온다. 그렇게 말씀하셨죠. 중보 기도도 똑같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중보 기도했는데 오히려 그들이 더 굳건하게 되고 또 악한 자에게서 건짐을 받게 된다. 놀라운 비밀입니다. 자, 십사 절입니다. 어, 너희에 대하여는, 데살로니가 성도 너희에 대하여는 우리가 명한 것을 너희가 행하고 잘하고. 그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어, 바울이 말한 건요, 다른 거는 다 잘 지키는데, 예, 예, 여러분 앞으로 어, 갑자기 주님의 예, 이 강림이 있다 하는 말만 오해하고 다른 건 다 잘했어, 그죠? 그래서 여기 사 절에 너희에 대하여는 우리가 명령한 것을 너희가 다 행하고 또 앞으로 더 행할 줄을 우리가 주 안에서 확신한다. 아, 여러분 아들 보고 어, 착하고 우리 아들은 앞으로도 착하고 계속 착하고 공부도 잘할 줄 믿는다. 그러면요 되게 부담스럽죠.
<laughs> 일 등 해올 줄 내가 믿는다. 그렇게 말하면요, 아이고 죽겠죠. 그래서 여러분 이 데살로니가 성도들 보고 바울이 뭐라느냐? 너희에 대하여는 우리가 명한, 명령한 것을 너희가 잘 행하고 또한 앞으로도 잘 행할 줄 우리가 주 안에서 확실히 믿는다. 아, 그러니까요, 아이고 부담스럽죠. 그리고 이게 여러분 칭찬이기도 하고, 그죠? 에, 주께서 너희 마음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자, 여러분 오 절 중요합니다. 주님께서, 그죠? 너희의 마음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사랑, 자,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그리스도의 인내, 그 두 개를요 잘 생각해봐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 맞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서요 어, 고난과 고통을 인내하셨죠. 오늘도 여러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셔도 우리는 그리스도가 예수님이 인내하신 인내를 닮아서 신앙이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예수님이 참고 인내한 것처럼 우리도요 신앙이 성숙해 가는 것은 사랑을 받고 사랑을 알고 그 다음에 인내하고 참고 어, 나아가는 그런 신앙이요 성숙한 신앙입니다. 예, 여러분 예, 우리가 처음에는 처음에는 사랑, 사랑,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뿐만 아니라 사람의 사랑도 있어야 우리가 살기는 사는데, 예, 여러분 신앙이 성장해 가면요 뭐라고요? 어, 예수님이 참으신 인내를 가지고 어, 믿음과 신앙이 성숙해 가는 것은요 인내심이 필요해 가는 겁니다. 인내가 신앙입니다. 어, 여러분 어, 사랑과 인내가 어, 그것이 여러분 어, 저와 여러분의 신앙을 성, 성장시키고 성숙시켜가는 에, 그런 내용인데, 바울이 에, 주께서 데살로니가 성도 너희의 마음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받게 하고요, 그 다음에 예수님이 받으신 인내도 너희를 너희가 받아야 한다. 그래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게 하시기를 원한다. 그 말은요, 그리스도께서 참으신 것처럼 너희도 신앙생활을 참고 인내하고 오랫동안 기다려야 된다. 아, 여러분 신앙생활은 인내입니다. 아, 교회도요, 아, 여러분 이 교회 갔다가 저 교회 갔다가 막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은요 세상의 일도 왔다 갔다 하고요 정신을 못 차려요. 왜 그러냐면 인내심이 없어서 그래요. 여러분 어디 가면 뭐 더 잘할까, 저기 가면 더 잘할까, 그 왔다 갔다 하는 것은요 인내심이 없어서 그래요.
어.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요, 기술을 배우든지 공부를 하든지 여러분 인내심이 없는 사람은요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믿음과 신앙생활도요 성장과 성숙을 해가는 데는 예수님의 인내를 배워서요. 어, 바울이 여러분 복음 전하면서 상당히 많은 고난과 고통을 받았죠. 그러면 그가 여러분 인내심을 가지고 어, 믿음과 신앙생활을 했다는 거죠. 여러분 거기 육 절 이후에도 쭉 길이 길이 본문에 기록된 것은요, 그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가지고 있는 잘못된 부분을 바로잡고, 어, 그 다음에 여러분 어, 본받아야 할 걸 가르치고, 에, 그리고 어, 여러분 어, 교회 안에서 문제가 되는 사람들을 지적해서 여러분 바로 잡게 하는 그런 내용이 들었는데, 여러분 오늘도 교회에서 역시나 에, 여러분 게으른 사람도 있고 일하기 싫은 사람도 있고 여러분 질서를 지키지 않는 사람도 있고 어, 여러분 뭐 막무가내도 있고 그죠? 그런 사람들이 있는데 교회 안에서는 절대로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어, 질서를 지키고 어, 여러분 어, 가르침을 따르고 교훈을 받아서 믿음과 신앙생활 안에서 한 공동체에서 연합돼 가는 예, 그런 가정이 있어야 된다 하는 것을 예, 육 절부터 다루고 있는데 그것은 내일 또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위로와 소망을 주시는 그런 말씀이 있으며 또 참고 인내할 때에 주님의 사랑받은 만큼 우리는 그리스도의 인내에 우리가 들어갈 수 있도록 은혜와 복을 주신과 또 오늘도 믿음 생활할 때 우리가 한 교회를 섬겨 나갈 때 여러 가지 어려움이나 문제가 닥쳐왔을 때 그것을 참고 인내하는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한 줄 믿습니다. 이 새벽에도 주시는 말씀으로 인해서 우리 영혼이 참된 자유와 기쁨을 누리며 또 예수님이 참으신 인내를 우리가 알고 깨닫고 닮아가는 믿음의 성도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은혜와 복 주시기를 이 새벽에도 원하옵고 감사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